자, 세계에 계시고 저거에 계시고 집안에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왈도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감성적인 귀여운 도트와 리얼하고 화려한 스킬 연출이 우마이한 핵앤슬래쉬 앤 전투를 굉장히 맛깔나게 살린 오늘의 게임 무한영웅. 간만에 돌아온 모바일 게임 무한영웅이고요. 오늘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그러면 뭐 백문이 불여일견 게임이나 보죠. 아니 이런, 잠깐만, 스토리도 없다? 그 말은 즉슨 저흰 자신 있어요. 스토리 같은 거 안 보여줘도 그냥 이렇게 하는 거 보여주겠습니다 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인지 좀 당황스럽지만 나름대로 신선함은 추구한 것 같아. 영웅 성장 패스는 뭘까? 와, 이거 좋은데? 만약에 16시간 동안 방치해놓으면 이걸 퍼다 준대요. 아니, 남는 게 있나요? 야, 이거 말 그대로 그거네요. 몬스터를 계속 사냥을 해서 스테이지를 끝까지 클리어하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스킬도 있는데 보통 이런 hack and slash는 소용돌이 쓸어버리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애들 좀 모아줘. 애들 좀 모아준 다음에 바로 스킬 발동. 이게 판타스틱이거든. 아, 맛있네. 영웅은 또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가 있거든요. 제가 약간 전사 느낌 좋아하거든요. 무조건 힘입니다. 스킬 피해? 아니야, 힘에. 무식하게 가자. 이런 식으로 회오리 갈겨주고. 아니, 회오리가 사기네. 확실히 회오리가 좋네. 워닝! 장수 말벌. 뭐 장수 말벌이라고 해봤자 뭐 별거 없을 거 아니야. 이게 날려주고 회오리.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바로 클리어. 상점을 계속 가리키는데 상점은 뭘까요? 아, 제한 시간 내에 이 몬스터들을 처치해라. 아, 이제 보니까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네요. 던전이 있고요, 광산, 심지어 dragon raid까지. 이 dragon raid 랭킹 유저분들 보시면은 이 가지각색으로 꾸민 걸 봐서는 여러분들만의 원하는 스타일대로 캐릭터를 꾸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게임이 좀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기존의 방치 게임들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냥 강해지면 끝이야, 그냥 알아서 막 짜면은 되겠구나 했는데, 이 게임은 방치를 하면은 편리하긴 해. 근데 이제 수동을 하면은 이 수동만의 그 기막힌 맛이 있다. 던전 체험을 하라고 하는데 알았어, 던전도 체험해볼게. 이 던전을 한번 올라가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와, 이거 확실히 회오리가 시원하다. 초반부터 이렇게 시원시원해가지고요, 막 여러분들이 과금의 부담감은 크게 안 가지셨으면 해요. 아, 물론 하면은 더 세지겠다만 무조건 이거 강해져야 되는 거 아님? 이런 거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날려주고 뭐 했다고 벌써 클리어 됐죠? 어? 잠깐만요. 스킬 소환은 뭘까요? 어떤 게 나올까요? 아, 얼음 파편 같은 게 나오는군요. 천둥 부수기? 야, 이거 좋아 보이는데? 방패를 내리꽂아 적들을 감전시킨다. 그러면은 이제 뽑은 거 위주로 한번 해볼까요? 자, 스킬 한번 써볼게요. 범위기네. 오! 화려한데? 이건 뭐야? 와, 이 스킬 이펙트가 굉장히 화려합니다. 아, 근데 스킬이 얼마나 많은지 궁금하다. 스킬 이펙트가 그 옛날에 피처폰 시절에 그 화려함들이 있어. 일단 최고급 스킬 상자 한번 뽑아볼까? 무료로 주는 재화로. 확률이 10%예요. 10%면은 해잔데? <laughs> 이게 모바일 게임을 하는 사람으로서 10%는 굉장히 높은 확률이거든요. 한번 해봅시다. 뭐 주냐? 잠깐만. 이게 느낌상 피해복인 것 같고. 한 번 더.
안녕하세요.
얼음파편 그만 나와. 이거 너무 많이 받았어. 잠깐만, 잠깐만, 좋은 거 떴어, 좋은 거 떴어. 공허구체 멋있어 보인다, 야. 좋아! 마음가짐 떴어. 마음가짐 한번 올려. 어자 마음가짐 쓰면 쿨초됨. 아, 진짜요? 그러면은 그 마음가짐 이용해서 스킬 좀 짜야 되겠네? 일단 마음가짐 바로 장착. 적을 끌어당기는 굴체를 발사합니다. 발사하고 쓴 다음에, 와, 야, 뭐야 이거. 그리고 여기서 바로 마음가짐 쓰고 애들 끌어당겨. 야, 이 조합 너무 좋아. 야, 이거 마음가짐이 되게 좋네. 아, 이거를 까기 위해서 에메랄드 10만 개 질렀다고요? 아니, 의도치 않게 비틱을 해버렸네. 아니, 익숙한데? 나에게 아이언이란 너무나도 익숙한 것. 이제 요 부분을 클리어를 하면은 강해지는 거 아닐까요? 뭐야. 아니, 이 자식이 감전이랑 얼리는 거 넣었으면은 죽어야지. 이제 깔끔하게 클리어를 해줍니다. 야, 브론즈 도전해! 바로 피해 수확. 와우! 와우! 미안하지만 아이언은 내 자리가 아니라서 나 이제 브론즈로 갈게. 잠깐만, 그러면은 바로 실버 도전해도 되지 않아? 바로 실버 가자. 난 여기 있을 제목이 아니야. 아니, 실버 왜 이렇게 벽 느껴지냐 이거? 말이 안 될 정도로 센데요? 드래곤 레이드 마려운데 바로 도전. 니가 얼마나 센지 몰라도 나 나름 강해졌어요. 피해주면서 피해주면서 야, 드래곤 레이드 이거 움직이면서 해야겠다. 나 나름 강해졌어요. 그러면 지금 내가 약한 이유는 이제 좀 애를 키워야 된다는 거잖아요. 공격력. 야! 역시 풍내기 격투가지! 풍내기 격투가를 했었어야지. 아, 이걸 몰랐네. 그럼 이 상태에서 좀 부족하다 싶으면 유물 레벨을 좀 올릴게요. 그럼 이러면 강해지는 거잖아, 유물을 통해서.
어우, 시원하긴 하다. 와, 야, 아바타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이 정도라고? 너무 강해졌잖아. 아, 이 정도면 실버 잡을 수 있겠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넌 이제 뒤졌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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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미리 갈겨주고. 야, 할만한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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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얘 왜 이리 빨라? 아, 저 자식 찢어버리고 싶은데. <laughs> 방어력을 올리는 게, 야, 이것도 좋은데? 야, 이거 정했으면 저 방덱 한번 짜볼래요. 야, 방덱으로 가자. 공격을 올릴 필요가 없어. 우린 이제 방어다. 우리 방패용상 성공당 찍어야 돼. 그래, 방패용사 성공당 가자. 아, 이거야. 이게 방패용사야. 이게 방패용사지. 이제 자신감이 생겼어. 실버 도전합니다. 와! 그래! 왜 이제야 온 거야, 박미라. 야야야, 돌려 돌려 돌려. 스킬 쿨 타임 돌려. 야, 이 자식아. 내가 어? 내가 괜히 박미란 줄 알아? 한번 골드 도전해봐? 그래, 골드는 건방졌어. 나의 건방짐에 대해서 사과할게. 이 정도일 줄 몰랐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게임 무한영웅을 한번 해봤고요. 시간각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중요한 일을 했을 때 그냥 방치해놓고, 뭔가 심심했을 때는 직접 움직여보고, 약간 수동과 자동의 장단점이 확실히 느껴지는 게임, 이 무한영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무튼 재미가 있었다.